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정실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여수에 계시는 고객님의 부탁으로 제네시스 DH 차량의 어, 검수를 진행을 했는데, 어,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내용은 천오백만 원 미만으로 해가지고 좀 내용 괜찮은 차량을 어, 저에게 좀 추천해달라고 연락을 주셨어요. 어, 고객님께서 직접 뭐 엔카랄지 뭐 전국 매물로 살펴보다가 어, 뭐 금액대가 워낙 뭐 다양하고 내용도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량을 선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, 어, 다행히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내용의 차량이 광주에 이제 두 대가 있어서 그 차량들 중에서 어, 괜찮은 내용으로 어, 선별을 했고, 고객님께 이제 내용을 전달을 드린 다음에 고객님께서도 어, 내용이 괜찮다 싶어서 어, 차량을 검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먼저 뭐 차량에 대한 내용 한번 보여드리면, 차량의 전반적인 컨디션은 되게 괜찮았고, 지금 이쪽, 이쪽에 본넷 쪽, 예, 약간 찍힘 자국이 있었고, 이 그 다음에 이 밑에 쪽도 이쪽 부분으로, 예, 이쪽 부분 살짝 미세하게 좀 찍힌 자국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천정 쪽인데 이쪽 부분 봐보시면 앞쪽으로, 예, 살짝 녹기가 올라온 상태였고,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뭐 케이 세븐도 그렇고 이쪽이 지금 고무예요, 고무. 이쪽은 뭐 야외에 많이 세워놨다거나 하면은 어, 좀 열이 받고 고무 쪽이 삭아가지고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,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부품 비용은 얼마 안 하다 보니까 양쪽이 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, 이거는 여기를 뜯어버리고, 예, 탈거를 하고 새 제품으로 이제 교환을 하면 되는 부분이라서 어, 이런 특이사항이 있다는 부분, 예, 이거는 지금 외관 쪽으로 특이사항으로 제가 이제 확인을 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뭐 내장 모두 타이어 트레드랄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괜찮은 상태였습니다. 지금 앞쪽 트레드고, 뭐 휠 쪽은 좀 뭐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는 상태였고, 예, 앞쪽 지금 트레드 다시 봐보면 거의 뭐 새 타이어입니다. 이제 뭐 내부 컨디션 이제 살펴보시면은 뭐 천정이랄지, 예, 뭐 이쪽에 뭐 살짝 뭐 묻은 거 있는데 이거는, 예, 충분히 지워지는 그런 부분이었고, 시트 컨디션이랑 봐보면은 칠만 킬로대 키로수에 맞는, 예, 좀 사용감은 확실히 좀 많이 없는 그런 상태의 컨디션이었습니다. 지금 핸들 쪽도 봐보시면, 예, 내장 컨디션 좋았고, 뒷자리도 봐보시면 시트, 예, 쿠션감이랄지 뭐 오염도 이런 거 거의 없는, 예, 깨끗한 상태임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, 예, 햇빛 가리개 간혹 뭐 여기가 이제 찢어져 있는 경우가 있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이런 부분도 좀 꼼꼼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고, 예, 다행히 그런 쪽에 이제 특이사항은 없는 상태였으며 지금 이제 트렁크 상태입니다.
트렁크도 간혹 가다가 예, 이쪽에 뭐 물이 고여 있거나 뭐 그런 차량들도 있어요. 이제 뭐 고무 패킹들이 잘 좀 조립이 안 됐다거나 그런 경우 이제 뭐 트렁크 라인을 타고서 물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예, 그런 부분, 뭐 또 오염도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가 필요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는 없었고, 예, 핸들 쪽, 그 다음에 버튼들, 예, 이런 쪽에 뭐 전혀 특이사항은 없는, 예, 그런 상태였습니다. 키도 지금 카드키까지 총 세 개가 있는 상태였고요. 음, 오디오랄지 에어컨, 그 다음에 예, 터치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예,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도 작동이랑 잘 되는 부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창문들, 뭐 전자장비 컨디션도 이런 부분도 이제 잘 확인이 돼야 될 부분들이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꼼꼼하게 이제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예, 사이드미러 접히는 부분 이런 부분도 예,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. 이제 간혹 가다가 어, 이렇게 미션을 정차 상태에서 미션을 변경했을 때, 어, 이 제네시스 차량이 이제 후륜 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미션이 체결이 되면서 후륜 쪽으로 체결이 되면서 퉁퉁 튀기는 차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특이사항이 없는지 체크를 하는 부분인데, 어, 본 차량 같은 경우 아주 좀 원만하게 넘어가는 부분이었고, 어, 하부 컨디션인데 하부는 좀 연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살짝 예, 녹기는 있는, 어, 부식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녹기는 있는 그런 상태라서 예, 이 부분은 살짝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그런 상태였고, 뭐 등속이랄지 앞쪽 부분, 예, 이런 부분에 특이사항은 없어 고무 찢어짐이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특이사항은 없는 상태입니다. 예. 살짝 살짝 뭐 녹기 있는 거, 이 부분은 뭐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이제 구매하시면 될 부분이라서. 그리고 이제 전면부 상단에서 바라본 모습이고, 뭐 앞쪽, 예, 여기 이 부분은 뭐 현대차, 기아차 대부분 프론트 케이스 앞쪽 이 부분은 거의 이제 누-, 누유가 이렇게 발생이 되더라고요. 이 차량 또한 이쪽 부분에 이제 누유가 있다는 거. 그다음에 뭐 밸브 쪽, 밸브 커버 쪽이랑 이런 쪽은 지금 특이사항이 없다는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, 엔진 컨디션은 상대적으로, 예, 상당히 양호한 그런 상태였습니다. 누유 같은 거 없고 관리 상태 깨끗하고, 예, 엔진 상태도 뭐 밸브 치는 소리, 이 제네시스 차량 같은 경우 이제 밸브 치는 소리가 나는 차량들이 종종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다는 내용 확인할 수 있었고, 어, 지금 이제 도막 측정기로, 어, 전체 도장 컨디션, 예, 측정을 한 내용입니다. 어, 전반적으로 지금 다 봤을 때, 어, 백 초반 중반, 예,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게, 예, 고르게 이제 도장이 돼 있는 상태였는데, 저쪽 이제 좀 이따 나올 겁니다. 지금 예, 이 부분 예, 운, 그 보조석 뒤쪽으로 지금 이백이 넘어가는 수치죠. 예, 쿼터 쪽으로 도장이 들어가 있었고, 예, 이백사십이, 이백십, 그 육안으로 확인하면은 이제 도장 자체는 되게 좀 고르게 잘 들어갔는데 이 부분, 예, 눈으로 살짝 본다 하면 이런 부분으로 살짝 살짝 조금씩, 예, 있더라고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도장면은 고르다. 예. 그리고 나머지 지금 트렁크 쪽 도어 쪽이고, 예, 나머지 부분에는 뭐 특이사항이 없다는 부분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추가적으로 본 차량을 이제 시운전까지 마무리했을 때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랄지 뭐 타이어 소음, 그 다음에 엔진, 미션 뭐 이런 부분에 특이사항 전혀 없는 상태였고, 뭐 연식은 십사 년식이다 보니까 뭐 십 년이 지난 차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키로수가 칠만 킬로대라서 그런지 차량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그런 차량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. 뭐 고객님께서도 차량에 대한, 뭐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마음에 들어서 일단 주말에 오셔가지고, 어, 차량을 살펴보시고 이제 구매를 결정하시기로 하셨는데요. 뭐 이렇듯 뭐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뭐 바로바로 이렇게 매장을 오셔서 차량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저에게 이제 구매 뭐 대행이랄지 검수 대행 이런 걸 요청을 많이 해주시는데, 어, 이렇게 고객님들 대신해서 차량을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있는 그대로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. 뭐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, 그 다음에 뭐 차량에 대한 구매를 대행을 해서 고객님이 계시는 곳까지, 어, 좀 출고가 필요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셔가지고, 어, 저를 통해서 중고차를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구매하시면, 예, 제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편안하고 안전한 중고차, 예, 저 스마트 정실장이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